자, 그리고 카프카랑 RabbitMQ에서 queue에 대해서 좀 비교를 하겠습니다. 어, 둘이 좀 비슷해서 사실 이, 이미 메시지 브로커라고 같은 카테고리 묶이기도 하고 어, 둘이 좀 비슷한데 어, 좀 구분을 좀 지어볼게요. 자, 일단은 자, 카프카 같은 경우는 단순해요. 그냥 내가 메시지 보내면
아,
자, 중간에 토픽이 있고요. 자, 이 토픽이 여러 명한테 데이터를 뿌려주는 구조라고 했죠.
음, 그것도 약간
네, 이런 식으로 토픽 자, 에 보내고 자, 이 토픽 안에 자, 이렇게 뿌려주는 구조다. 자, 그래서 명칭도 서로가 좀 비슷합니다. 그래서 카프카를 하신 분들은 RabbitMQ를 학습하시는데 좀 도움이 될 만한 기본 개념들을 많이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produce 자, 있고 자, 그리고 자, 요게 이제 토픽이고요. 자, 자, 여기 있는 애들이 이제 consumer입니다. 자, 그래서 이쪽에서 내가 이렇게 보내면 이게 서버예요. 서버에서 토픽 쪽으로 보내면 topic이 consumer들한테 이렇게 보내주는 이런 단순한 구조이고, 어, 자, 그냥 이 구조 자체로 진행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자, RabbitMQ 같은 경우는 비슷한데 좀 달라요. 자, 요거는 자, 일단 가져와서 자, 용어가 조금 다른데, 자, 일단 첫 번째로는 어, produce라는 말은 똑같습니다. 그래서 produce라는 똑같이 쓰고요. 자, 이쪽에 네, 프로듀서라고 좀 고칠게요. 프로듀서라는 명칭은 똑같고 대신에 중간에 있는 토픽이란 용어가 좀 다릅니다. 그래서 얘는 exchange라는 용어를 쓰고 자, 이 exchange를 구독하는 consumer들한테 이렇게 전달하는 구조입니다. 자, 근데 어, 저 여기서는 이제 토픽 안에 토픽에 전달되면 토픽이 뿌려주는 그 정도 역할만 한다면 RabbitMQ는 여기 exchange 안에 어, queue라는 게 또 있습니다. 자, 그래서 queue라는 구조가 있는데 자, 이 구조를 여러분들이 조금 더 customizing 하기가 용이하게 되어 있습니다. 프로, 그 RabbitMQ 같은 경우는 자, 그래서 얘 같은 경우가 네, RabbitMQ. 자, 얘가 이제 카프카. 자, 그래서 자, 요렇게 좀 다르다. 그래서 여기 토픽은 단순 여기 그 카프카의 토픽은 되게 단순한 구조라면 RabbitMQ의 exchange는 안에 queue로 구성되어서 어, 얘를 조금 더 뭐 어떻게 설계할지 본인 그 작업하시는 설계하시는 분께서 조금 customizing 할 거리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다르고 어, 자, 일단은 카프카 같은 경우는 이벤트 queue, 이벤트 queue, 메시지 queue 사용 방식 어, 사용 방식이 이렇게 되어 있고 말 그대로 이게 queue 방식으로 queue가 이 런 거잖아요. 그래서 queue가 어, 저희가 자료 구조에서 queue가 이렇게 있고 자, 여기 데이터가 뭐 이렇게 적재가 되면 자, 이거 자, queue라는 자료형을 자, 생각해 보면 자, 데이터가 이런 식으로 적재되면 자, 순서대로 이렇게 빠져나가는 게 queue죠. 자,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뭐 전문 용어로 뭐 그런 용어도 쓰죠. 뭐 스택 같은 경우는 뭐 선입 선출해서 어 last 네. last in 뭐 last out 뭐 혹은 last in first out 뭐 이런 거 쓰죠. 그런 것처럼 자, queue는 들어온 순서대로 나가죠. 그러면 뭐요? 자, 자, 처, last 자, 얘 같은 경우는 first in 처음에 들어온 애가 네, 맨 처음 나가는 거죠. first out. 그래서 자, queue 자료형은 맨 처음에 들어온 애가 맨 처음 나가는 네, 그런 구조입니다. 자, 그래서 스택 같은 경우는 뭐 저희가 뭐, 네, 뭐 어떤 통에 혹은 어떤 그 공간에 책을 쌓는 거라고 좀 비유할 수 있는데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쌓이면 뭐예요?
그러면은 하루를 해서 같은 그냥 천천히
자, 이렇게 쌓이면 빠져나갈 수 있는 공간이 자, 이쪽이기 때문에
그러면
자, 요거를 네, 요거는 아예 지우는 거고 자, 지우개가 네. 자, 그냥 요거를 여기 열려 있다고 그냥 생각해 주세요. 자, 이렇게 열려 있으면 자, 얘는 뭐예요? 처음에 들어온 애, 아, 마지막에 들어온 애가 제일 먼저 빠져나가죠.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자, 마지막에 들어온 애, last in, first out 뭐 이런 식으로 뭐 정의를 하죠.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들이 뭐 자료구조 배우실 때 학습한 내용인데 자, queue가 요 밑에 거예요. queue는 뭐예요? 들어온 순서대로 이렇게 빠져나가죠. 그래서 메시지가 들어온 순서대로 이렇게 전달이 되는 예, 그래서 이제 queue라고 명시, 명세를 하고 자, 메시지 queue, 이벤트 queue 둘 다 마찬가지로 예, queue 방식으로 처리되는 겁니다. 그래서 카프카 같은 경우는 이제 이벤트 queue, 이벤트 queue 이쪽에 이제 사용 방식이 이렇게 있고요. 단톡방 이름, 단톡방이라는 그 중간 이쪽에 메시지가 모이는 이제 곳이 이제 토픽이라고 하고 보내는 사람을 프로듀서, 그리고 받는 사람은 consumer. 자, RabbitMQ는 메시지 queue를 이용합니다. 그리고 어, exchange라는 단톡방 이름을 쓰고 보내는 사람, 받는 사람 똑같이 producer, consumer라 씁니다. 자, 그래서 실질적인 exchange에는 한 개 이상의 queue가 연결되어 있고요. Consumer는 이 queue를 subscribe 해요. Subscribe가 이제 구독이죠. 그래서 요 하나의 queue에 어떤 특정 이제 consumer가 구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자, 얘는 요쪽에, 얘는 요쪽에 이렇게 구독하고 있고, 자, 이 queue를 또 자, 세 번째 서버는 여기 이렇게 해서 각각각이 이렇게 구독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특성, 특정 exchange에 전달되는 데이터가 해당 exchange에서 연결된 queue들 중에 누구에게 데이터를 전달할지 binding한 룰이 결정된다. 자, 이거를 그냥 심플하게 여러 가지 이제 규약이나 규칙을 정해서 어, 설정을 좀 자, 어, customizing 할 수 있다. 그러니까 데이터를 보내는 방식을 내가 설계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처리하는 거를 좀 customizing 할 수 있다. 이 정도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특정 exchange에 전달되는 데이터가 해당 exchange에 연결된 queue들에게 무조건 전달되는 것은 아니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어 뭐 설정을 그냥 할 수 있다. 이 정도만 일단 이해하시고, 자, 카프카에 비해서 이쪽 exchange 쪽 단톡방이죠. 단톡방 쪽에 여러 설정을 통해서 메시지 전달할 때 어, 처리를 뭐 할 거를 설계를 좀 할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됐습니다.